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은 우리 기독교 절기 가운데 고난주일 혹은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종려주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우리 주님을 맞이했던 것에 기인하여 종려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또 확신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실제적 고난을 설명하는 것보다도 고난의 본질, 우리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세상의 구원자 예수님, 이 말씀에 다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한번 읽거나 암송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금년 우리 교회 설립 120주년의 표 성경인 로마서 17장 1장 17절과 함께 성경의 요절이라고 불리워집니다. 로마서 17장 1장 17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다 믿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 무엇에 대한 믿음이고 무엇을 믿음입니까? 그것은 독생자 예수님을 유일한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믿는다고 하잖아요. 우리를 가리켜서 믿는 사람이라 그래요.
교회 다니는 사람 이런 표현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고 또 듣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유일한 나의 구세주로 믿는다. 예수님을 유일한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거예요. 즉 세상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예수님으로 믿는 겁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세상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첫째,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대상은 세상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로 세상은 우주를 가리켜요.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둘째로 세상은 인간 세계를 가리킵니다. 땅에 있는 모든 거주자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셋째로 세상은 구체적이고 주관적이고 실제적으로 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많은 사랑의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건 그 사람들 얘기잖아요. 그런데 진짜 사랑은 누구 얘기예요? 내 얘기예요. 내 얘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그 사랑은 나를 사랑하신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신다. 아멘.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말 한마디에 완전히 녹아버린 거예요. 가난하고 철없고 무시당하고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교회를 와도 존재감이 없었어요. 시커멓고 빼빼하고 남루한 옷을 입은 저를 누가 쳐다나 봤겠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우리는 다 인정받기를 원하고 내 존재 가치가 드러나기를 원하고 알아주기를 원해요. 그런데 내 마음과는 달라. 세상은 나를 보는 시선이 왜곡돼요. 각자의 시선으로 봐요. 어떤 사람 눈에는 천사 같은데 어떤 사람은 저 인간만 없으면 살겠다고 해요. 이게 인생이에요. 그런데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인간은 다 죄에 빠졌습니다. 죄에 빠져서 하나님께 적대적인 인간에게 복음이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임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지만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역은 세상의 구원과 함께 심판을 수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그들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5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오늘 본문 17절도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죄인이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입니다. 세상의 구원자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담임 목사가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너무 즐겨 사용하니까 여러분들도 다 알 거예요. 하나님이 어쩌자고 나를 사랑하셔서, 어쩌자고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어쩌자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내가 이 은혜를 받고 살까? 여러분, 우리가 자격과 조건이 충족해서 사랑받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누가 나와 원수되어 보세요. 못 견딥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원수된 나를 사랑하신 거예요. 세상의 구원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고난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살피고 생각하는 것 중요하지만, 우리 찬양대만, 오늘 찬양 잘했으니까 찬양대만 따라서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찬양만큼 크게 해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정말입니까? 분명합니까? 틀림없습니까? 그 마음 안 바뀔 겁니까? 우리 다 같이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요. 목사님이 좀 주일에 특별하게 뭔가 신박한 대단한 것을 좀 터뜨려서 은혜를 주면 좋은데 평범한 얘기를 해서 너무 미안해요. 그러나 저는 그것이 너무 귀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세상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두 번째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주셨다는 말은 자발적으로 내어준다는 말이에요. 자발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의 자발적인 의도와 주도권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로마서 8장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셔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분이에요.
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데 이런 말 자체가 얼마나 무의미합니까? 하나님은 이미 영광이시고 영광 중에 계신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광 한 자락 때문에 하나님이 더 영광스러워지는 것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은 영광 중에 계시고 자충족하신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독생자를 내어주셨어요. 그런데 독생자가 누군 줄 알아요? 하나님 자신이에요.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 스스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신 거예요. 세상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첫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둘째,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나에게 보내주셨다. 세 번째, 세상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다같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무엇을 믿는다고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직역하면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말이에요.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말은 정죄함을 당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심판이라는 말은 재판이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재판을 받아봐요. 어떻게 되겠는가? 다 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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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죄의 값은 사망인 거예요. 죽음이에요. 지옥이에요. 그런데 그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 믿는 자가. 나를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그 독생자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는 정죄함이 해당하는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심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심판의 시제는 현재형이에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믿는 사람은 장차 내세의 구원을 받는 것도 있지만 현재 구원을 받는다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니까 그 구원이 죽음 이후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은 현세에 구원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정죄함을 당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에 들어간다는 말은 구원의 현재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지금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구원이 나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벌써 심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사람들의 거부로 인하여 오히려 심판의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가 이미 정죄를 당하였다는 말은 실현된 종말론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종말론적인 미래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하여 이미 그 심판이 실현된 것입니다. 종말은 그러니까 현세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지금 나의 믿음의 결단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 교역자들이 병원에 심방하면요, 임종이 가까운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중에는 뭐 다 믿음이 분명하게 확인된 분들이 대부분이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예수님을 믿는 것이 분명한 성도들에게는 뭐 다시 예수님 믿으세요, 믿습니까? 이런 말 할 필요 없어요. 뭔만 하면 돼요? 고생과 수고 그치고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이제 영광의 나라에 도달할 겁니다. 천국에 갈 겁니다. 그러면 되잖아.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믿음이 불분명한 사람은, 죽어가는 사람은 몰라. 그런데 그걸 보고 있는 사람은 애가 타는 거예요. 애가 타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천국 갑니다. 이제 숨이 곧 넘어가는 사람에게는 더 기회가 없어. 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처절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구원받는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천국 간다. 전하는 거예요. 애가 타는 거예요. 왜? 내세의 구원은 현세에서 결정되기 때문이에요. 예, 제가 가끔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우리는 영원 세계를 100년도 안 되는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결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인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막 살다, 대충 살다, 그냥 살다, 함부로 살다 인생 끝내면 안 돼요. 예수님을 믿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사실을 확연하게 붙잡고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영생이에요. 영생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건의 결과입니다. 이 독생자라고 하는 표현은 사도 요한의 저서에만 등장을 해요. 그럼 이 독생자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그 종류에서 단 하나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독특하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게 유일한 거예요. 유일한 거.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 독생자의 의미를 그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독특하게 발생한 것이라고.
처음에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어요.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또 설교를 하는 제 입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말이었는지 몰라요. 독생자는 그 종류에서 단 하나다, 유일하다, 독특하다. 왜 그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방식 또한 독특해요. 그 방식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 즉 하나님으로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방식을 선택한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리고 독생자라는 말은 본질적으로 유일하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나에게 내어주셨고 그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의 구원자, 나의 구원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오늘 고난주일을 지내고 고난의 한 주간을 지냅니다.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새벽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에 참여하고 또 금요일에는 온 교회 성도들이 참여하는 연합구역 예배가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전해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고난의 이야기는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고난의 한 주간 그 예수님을 믿고 확신하면서 그 예수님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 구원받아 영생에 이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는 고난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